지금처럼 이제 차선을 벗어나거나 방향지시등을 켜지 않고 차선을 바꾸실 것 같은 느낌이 들면 사운드로 경고를 해줌과 동시에 AR 헤드업 디스플레이에서 증강현실로 같이 안내를 해주시는 거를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운전자 입장에서도 좀 더 즉각적으로 안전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좋습니다.
안전 기능들에 대한 메뉴가 저희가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홈 화면으로 나와주시고 차량이라는 메뉴에 진입을 하시면 저희가 드라이브에 관련된 메뉴들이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어시스턴트라는 메뉴로 들어가시면은 여기서 속도 경고나 차선 유지 보조 장치의 경고 시점, 이런 부분들을 좀 세세하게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이 외에도 이제 다양한 안전 기능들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앞차가 너무 가까울 때 경고를 해주는 거리 경고 기능이라던가, 이제 차선을 바꾸실 때 후측방에 차량이 감지가 되면 불빛으로 알려주는 후측방 경고 기능, 이런 다양한 안전 기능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특히나 장거리 운행 시에 좀 유용한 부분인데, 피로가 감지가 되거나 좀 안전운전에 방해가 되는 요소들이 있다면 주의력 집중 경고 기능도 개별적으로 켜고 끌 수가 있습니다. 안전 기능들도 이제 커뮤니케이션 라이트와 연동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처럼 이제 후측방에 차량이 감지가 되면 불빛으로 즉각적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지금처럼 사이드 미러에도 물론 표시가 되겠지만 사이드 미러까지 시각이 가기 전에 바로 불빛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안전운전에 좀 더 즉각적인 반응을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